아픔 많은 세상에 주의 복음 들고 부르심 따라갑니다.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이 땅에 눈물을 닦아주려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짐이 마지막 호흡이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리. 그날에 그토록 보고픈 주 얼굴 보리. 아픔 많은 세상에 주의 복음 들고 부르심 따라갑니다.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이 땅에 눈물을 닦아주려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짐이 마지막 호흡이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리. 그날에 그토록 보고픈 주 얼굴 보리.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짐이 마지막 호흡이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리. 그날에 그토록 보고픈 주 얼굴 보리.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샬롬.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네. 샬롬. 네, 오늘 말씀은 소사사라고 불리는 삼갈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사기에는 대사사라고 불리는 공적이 큰 사사들이 있는 반면 소사사라고 불리는 어, 공적을 알 수 없고 잠깐 언급되고 지나가는 그런 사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삼갈이 바로 이 소사사에 해당합니다. 삼갈 바로 전에 등장하는 에훗은 그와 대조되는 대사사에 해당합니다. 에훗이 어떻게 활약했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에훗의 모습을 살펴보면 마치 첩보 영화나 느와르 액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먼저 에훗은 왼손잡이였습니다. 사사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 이 왼손잡이라는 표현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이것을 그냥 단순히 왼손잡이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지만 문법, 문법적으로 볼 때 오른팔에 장애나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해석되기가 더 쉽습니다. 이 표현은 우리의 상상력을 굉장히 자극합니다. 어, 우리가 읽는 무협소설이나 무협만화에 나오는 외팔이 검객을 떠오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에훗은 짧은 칼을 허벅지에 숨겨놓고 공물을 바치러 모압왕 에글론에게 갑니다. 이때 모압왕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장면에서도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매우 뚱뚱하고 탐욕스러운데 힘도 굉장히 강한 그런 이미지를 우리가 떠올릴 수 있습니다. 에훗은 스파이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 암살자처럼 이 왕을 대면해서 일 대일로 암살합니다. 그 이후에 그려지는 장면들을 보면 에훗이 얼마나 이 솜씨가 좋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에글론과 에훗은 은밀한 공간에 있었지만 에훗은 에글론을 소리 없이 죽였습니다. 만약에 몸이 비대한 에글론과 에훗이 몸싸움을 벌였다면 막 우당쾅쾅 하는 큰 소리가 나서 아마 여러 신하들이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에훗은 순식간에 아무 소리도 나지 않게 에글론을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에글론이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죽었다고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떠날 때 아마 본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곳의 신하들이 모를 정도로 피도 묻지 않고 격투의 흔적도 없이 에글론을 처리한 것이죠. 그리고 에훗은 그 사이 몸을 피해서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모압 군대와 싸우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사사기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에훗은 리더십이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사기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에훗과 함께 모인 에브라임 사람들은 모압의 사람을 만 명이나 죽였는데 그 사람들이 모두 장사이고 용사였고 그 사람들이 한 사람도 살아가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훗은 전술에도 능했습니다. 사사기 삼 장 삼십 절입니다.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결국 모압이 이스라엘의 수하에 굴복했고 팔십 년이나 평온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때 모압이 받은 피해가 너무 컸기 때문에 그것을 회복하고 그 피해를 다시 복구하는데 팔십 년이나 걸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이와 같은 영웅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어쩜 이렇게 멋있고 완벽할까요? 우리는 영화 속 주인공처럼 에훗을 보고 와, 멋있다 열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서 바로 오늘의 주인공 삼갈이 등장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왕을 죽이고 장사와 용사 만 명을 죽인 불세출의 영웅 에훗에 이어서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인 삼갈이 등장합니다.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어떻게 보면 초라해 보이는 이 삼갈, 심지어 이런 생각도 듭니다. 삼갈에 대한 언급을 굳이 성경에 쓸 필요가 있었을까? 전체 성경에서 삼갈에 대한 언급은 지금 이 구절이랑 이 다음 장에 나오는 드보라의 노래의 딱 한 구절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갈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는 삼갈이 있으므로 이스라엘의 온전한 평화가 왔다는 것입니다. 모압은 요단 동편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토는 요단 서편에 있죠. 그래서 모압이 요단강을 건너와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합니다. 사사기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 종려나무 성읍은 여리고를 가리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삼 절입니다. 네겝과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그런데 이 여리고가 어떤 성읍입니까?
하나님께서 요단 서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성읍입니다. 그런데 이곳을 점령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에훗의 활약으로 이곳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영토로 봤을 때 이 동쪽은 평화를 찾은 것이죠. 그렇다면 블레셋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로 서쪽 끝 해변에 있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동쪽으로는 모압에게 점령을 당했고 서쪽으로는 블레셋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는데 에훗이 동쪽에 있는 문제를 해결했다면 삼갈은 서쪽에 있는 문제를 해결해서 이스라엘의 온전한 평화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팔십 년이나 평화를 누릴 수 있었던 이유, 이유는 에훗의 역할이 크지만 삼갈이 서쪽에 블레셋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한 것도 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삼갈이 중요한 이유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에훗과 같이 큰 사사, 큰 영웅뿐만이 아니라 삼갈과 같이 소사사라고 불리는 사람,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하여 수고한 모든 사람의 헌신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삼갈은 오늘 본문 한 절에 기록되었을 뿐만 아니라 드보라의 노래에도 등장합니다. 사사기 오 장 육 절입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 노래를 보십시오. 삼갈의 날, 야엘의 날을 기억합니다. 소사사 삼갈과 여인이었던 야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또 이 노래는 무엇을 기억합니까? 사사기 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구 절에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즐거운 헌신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또 십일 절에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아마 멀리 떨어진 곳에서 물 깃는 사람들의 헌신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헌신까지 기억하여 노래로 전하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갈은 이름이라도 남겼는데 이 물을 뜨며 수고한 수많은 사람들은 너무 많아서 이름조차 남길 수 없습니다. 이 이름조차 남길 수 없는 여러 많은 백성들의 헌신이 기억되어 노래로 남겨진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어떤 위로를 줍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한순간 한순간 헛되지 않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수요 설교 중에 한번 예화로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섬기던 교회 선생님 중에 한글을 잘 못 읽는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이제 아예 문맹이신 것은 아니고 글을 읽으실 수는 있는데 아주 떠듬떠듬 천천히 읽으시는 그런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직접 가르치시지 못했고 보조 선생님으로 이렇게 컴퓨터 화면을 넘기는 것이나 그 밖에 여러 허드렛 일을 도와주시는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 선생님과 다른 선생님의 차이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 선생님이 한 번도 제가 어떤 일을 하자고 했을 때 안 된다, 못한다고 말씀을 하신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좀 힘들고 수고로운 부탁을 드려도 늘 성실히 그것들을 다 하셨고 그것이 안 되어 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교회를 사임하는 날 선생님 앞에서 그 선생님께 너무나 감사하다고 상장과 선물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늘 신실하게 섬겨주신 선생님, 선생님이 나에게 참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의 선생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생님께서 갑자기 펑펑 울면서 감사하다고, 여태까지 나의 수고를 알아주는 사람은 전도사님밖에 없었다고 하면서 계속 우시더라고요. 저는 그 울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교회를 위하여 많이 수고하고 계신 것을 예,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는 것 같지 않고 그 수고한 것에 대한 대가가 없는 것만 같아도 나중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우리 주님께서 내가 다 안다. 네가 수고한 것을 내가 다 안다. 네가 주님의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주님의 교회의 평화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쓴 것을 다 안다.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위로를 얻으시는 선한이웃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삼갈처럼, 그리고 전투에 참가하지 못했어도 먼 곳에서 물을 깃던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나라와 평화를 위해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수고하고 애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 위해 수고해야 할 나의 삶의 자리는 어디일까요? 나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교회에서, 또 다른 어딘가에서 아주 작은 일일지라도 나의 소무는 막대기와 물동이를 찾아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소몰고 가다가도 하나님 나라 위하여 헌신할 일이 있다면 그 소모는 막대기 가지고 삼갈처럼 뛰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의 작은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이 모든 작은 일들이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일임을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의 삶의 작은 자리에서 작은 물동이 하나 이고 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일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루하루 하나님 나라 위하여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잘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도구 기도는 교구와 섬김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일, 이, 삼, 사 교구 식구들을 위하여서, 또 교구장, 교구총무 권사님, 또 선임 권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 건강 회복을 위하여서, 또 치료 중에 있는 교회 식구들을 위하여서, 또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서, 또 코로나 사태가 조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막 묵상한 말씀을 붙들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